원래 이제 친윤이라는 그룹이 있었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권력을 중심에 있는 사람들, 맞서 싸우는 게 이제 한동훈계가 있었고, 윤석열이라는 권력의 핵심이 이제 사라져 버렸으니까 원래대로는 다 해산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분들이 존재를 하는데 막 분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과거에 쌍권이라고 얘기했던 이제 당직을 장악했던 분들도 있고, 그 이전에 이제 중간 맹주 같은 분들로 가까운 그룹들로 흩어져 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전체로 보면 이해관계는 일치해요. 이해관계는 일치하는데 한동훈에 대해서는 두려워해. 김문수는 싫어해. <laughs> 친윤분들이라는 그 틀 안에 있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정서인 것 같아요. 한동훈을 싫어하는 이유는 되고 나면은 첫째는 그거예요. 제가 있는 것조차가 싫어. 왜? 제가 있으면 내가 비상계엄 때 어떻게 했는지가 상기가 돼. 잊어버려야 되는데 사람들한테 모른 척 해야 되는데 제가 있으면 사람들이 야 쟤는 저랬는데 너는 뭐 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게 싫어. 제가 되면 세대교체할 것 같아. 내 기득권 다 날아갈 것 같아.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두려운 거고, 김문수 그 전 후보에 대해서는 자통당 쪽 사람 아니었어? 자통당이나 뭐 우리공화당이나 자기들보다 더 오른쪽에 있다는 사람들이 공천이나 이런 걸로 밀고 들어오지 않을까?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걱정도 있는 것 같고, 이게 지금 애매모호해요. 제일 좋은 건 그럼 우리를 대변하는 누군가를 세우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전체 야 우리가 제일 다수파 아니야? 똘똘 뭉치면 우리 당대표를 만들 수 있어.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장동혁 의원이 될지 나경원 의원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
친윤계 속마음 제대로 긁혔다. 그래봤자 위헌정당으로 해산이다.